하코도 경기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적응을 하는데요.
네.
슈틴들 선수의 감각적인 패스. 지금 좋아요.
이재성의 패스 좋습니다.
야.
이재성 넘어지지 않았어요. 중앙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시간은 20분이 남아있고요.
아, 네. 이재성 선수 감각적인 좋은 패스였고요.
예.
아, 좋아요.
아조르크 왼발!
아조르크! 이렇게 된다면 이재성 선수는 올 시즌 공격 포인트를 10개까지 늘리게 됩니다.
라이너. 플레이어가 짧게 빼줬고요.
아, 좋은데요.
연결됐습니다.
자, 반대쪽에 2명.
낮게 주는데요.
자, 왔어요. 코레, 코레!
연결됐어요. 코네 막혔습니다.
야!
조금씩 조금씩 공격이 주도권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재성이 헤더로 떨궈줬습니다. 볼 살아있고요.
자, 좋은데요.
이재성 쪽으로 잘 벌어졌는데요. 빠르게 뛰어가고 있는 이재성.
이겨냈어요. 이재성 안쪽으로 왔고 이거 넘겨줬고, 야!
이재성 이겨냈습니다. 이재성, 막혔습니다.
이재성.
아, 이걸 주문했던 걸까요?
아, 네. 스피드 배틀에서 일단 앞공간을 따내온 이후에 이 볼 잘 살렸거든요.
그렇죠. 또 뒤쪽으로 빼줬습니다.
아, 이건 상당히 까다로운 볼인데요.
네, 압박이 강력합니다. 그리고 크로스까지 이재성!
이재성! 골! 이재성!
이재성의 골이 나왔습니다.
거든요. 마인츠가 냄새를 맡고 바로 압박의 강도를 끌어올리고, 자, 이 볼 투입을 해주죠. 그리고 이재성 러닝 점프 완벽합니다.
완벽한 예. 소름이 돋았던 이재성 선수의 헤더골이 나왔습니다.
아, 정말 마인츠의 공격 스타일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골이고 이재성 선수의 장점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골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다코스타 선수의 압박 이후 크로스까지 굉장히 좋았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모든 선수들이 묶여 있거든요. 근데 저쪽으로, 특히 사이드 쪽으로 몰려 있는데 준다는 것은 바로 표적이 될 수 있는 위험을 가지고 있는데, 야, 이재성 선수 기가 막히게 잘라 먹었어요.
예, 선수가 약간 앞서 있었기 때문에 이재성 선수가 또 빠르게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길게 전방으로 한번 넘겨줬고요. 이재성이 머리로 떨궈줬습니다.
자, 바로 올라가요.
짧게 이재성 크로스. 선수가 앞쪽을 한번 막아서 봤는데 네, 어수선해요.
자, 열렸어요. 아, 첫 터치. 자, 좋아요.
연결됐어요. 아조르크입니다.
아조르크!
아조르크!
자, 그리고 이 볼을 골!
오른발 슈팅 들어갔습니다.
잉바르트센!
잉마르테센의 추가골이 나오면서 2대0 앞서가는 마인츠입니다.
아, 오니시보의 공백을 그래도 잉바르트센 선수가 나올 때마다 참 적절하게 잘 메워주고 있거든요.
예,
글라트바흐의 고민을 두 배로 늘려주는 추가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 수비 지역에서 볼을 돌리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안했던 묀헨글라트바흐였어요.
맞습니다. 이번에도 글쎄요, 마인츠가 마음을 먹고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쇼패스를 제공을 하면서 이 사단이 났고요.
네.
뭐 아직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잉바르트 선수 좋은 추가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조르크 선수의 슈팅을 지펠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만 세컨 볼을 잘 따냈던 잉바르트센이었습니다.
네, 벤세바이니가 몸을 던졌습니다만은 이 볼은 몸을 타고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판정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재성 선수가 패스를 끊어내면서 다시 마인츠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데니 다코스타 중앙으로 연결, 이재성!
왔어요. 이재성 왼발!
이재성 선수 왼발에 걸렸는데요.
아, 이걸 이타쿠라 코가 막아서네요.
예, 다시 슈팅들입니다. 띄워서 넘겨주고요. 머리로.
하코도 경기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적응을 하는데요.
네.
슈틴들 선수의 감각적인 패스. 지금 좋아요.
이재성의 패스 좋습니다.
야,
아조르크 이타쿠라코 앞쪽에 있고요.
자, 다코스타
반대편 잘 봤습니다. 다코스타가 박스 안쪽에 살짝 들어와 있습니다. 중앙에서 오른발 굴절이 됐습니다.
슈팅까지. 아, 네.
후반전 정규 시간은 20분이 남아있고요.
아, 네. 이재성 선수 감각적인 좋은 패스였고요.
예, 바레이로 선수가 잘 끊어냈어요. 그리고 공격을 전개하는데요. 이재성,
자, 좋아요.
아조르크 왼발 골!
아조르크 골!
아조르크가 마인츠의 유니폼을 입고 첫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7경기 만에 터트린 마수거리 골입니다.
예,
사실 이때까지 아조르크 선수 상당히 마음고생이 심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오늘 골로 훌훌 털어버리고 있는 아조르크.
예. 그리고 그 골의 조력자는 또 이재성 선수였어요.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도 이재성이 이 골을 도와줍니다. 여기서 전방으로 올라오는 패스 잘 가져왔고요. 글라트바흐가 워낙 위쪽으로 무게중심을 많이 싣고 있다 보니까 상당히 수비 중심이 옅어졌는데 이재성 선수의 어시스트, 아조르크의 골까지.
네.
이렇게 된다면 이재성 선수는 올 시즌 공격 포인트를 10개까지 늘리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골키퍼 입장에서도 저쪽 far post 각도는 수비수가 막아주는 각도였기 때문에 조금 더 니어 포스트에 치중하는 수비를 보여줬었는데 하필이면 저 볼이 그대로 통과를 됐고 아슬아슬하게 손을 빠져들어갑니다.
트너의 발에 걸리면서 골로 연결되지 않았고 마인츠의 아조르크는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아조르크의 저렇게 활짝 웃는 모습 거의 처음으로 보는 것 같거든요.
예, 예.
조금 이제 그런 부분들이 눈에 띄네요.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졌고요. 그리고 지금 상황 자체가 전반부터 쭉 뛰어오던 선수들의 마음이 약간 꺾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네, 아, 지금도 쉽지 않아요.
아, 불안합니다. 예.
네.
오히려 3대 0으로 앞서고 있는 마인츠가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양상입니다.
박스 안쪽에 바이퍼 선수가 오, 볼 살려냈고요. 데니 다코스타 쪽으로 약간 길게 떨어졌는데요. 달려나가서 볼을 살려냈습니다.
마인츠 선수들의 터치에 살짝 살짝 욕심이 묻어있긴 합니다.
그렇죠.
3대 0으로 이제 승리가 확정된 경기니까 조금 이제 골을 지금도 마찬가지 패턴이죠.
네. 파르케 감독은 직전 경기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고 마인츠 원정에 나섰는데 정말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분데스리가 뭐 치열한 곳입니다. 뮌헨을 3대2 신승을 이끌었던 글라트바흐가 마인츠에게는 오히려 3대 0으로 깔끔하게 패배할 위기 목전이거든요.
그렇죠. 지난 라운드 때도 우니온 베를린이 샬케 공사를 잡아내지 못하면서 또 1위에 못 올라섰거든요.
그것도 충격이었어요, 사실은.
<laughs> 예, 충격이었죠. 예.
네.
정말 뮌헨을 끌어내리고 1위로 다시 올라설 수 있는 기회였는데 샬케 공사를 잡지 못했던 것도 참 충격적이고, 어쨌든 뭐 상위권과 하위권에서 정말 생각지 못한 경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한 1분 정도가 남아있고요.
오늘 경기는 파르케 감독에게도 상당히 고민거리를 많이 던져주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계속해서 좋아요.
응우무 왼쪽에 튀랑에게 건네줬습니다. 약간 길었는데요. 살려내지 못합니다.
네, 은구무의 첫 터치가 살짝 튀었거든요.
네.
불안하게 첫 터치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두 번째 터치인 패스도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방금 나온 공격 장면이 오늘 글라트바흐의 경기를 조금 요약해서 보여주는 느낌입니다.
예. 마인츠는 돌아온 젠트너가 선방 여러 차례 보여줬고, 아조르크가 데뷔골을 기록했고, 이재성도 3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이어나갑니다. 정말 겹경사입니다.
05년생에게는 출전 시간 챙겨줬고,
그렇죠.
자, 바로 올라갑니다.
크로스 올라가자마자 골!
좋아요! 야!
이 어린 선수가 골을 만들어내는군요.
네, 2005년생 넬슨 바이퍼! 자, 잉바르트센의 타이밍 빠른 패스. 여기서는 주저하지 않고 바로 붙여진 게 굉장히 좋았죠.
네.
바이퍼의 위치는 온사이드고요.
그렇죠.
와, 네. 제대로 머리에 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아올린 볼이기 때문에 머리로 아주 두껍게 잘 맞췄습니다.
1부 리그, 아조르크 선수도 <laughs> 네, 옆에 있던 이재성 선수는 <laughs> 예, 일어났어요.
아조르크도 기뻐합니다. 오늘 겹경사.
바이퍼 선수는 1부 리그에서 데뷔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2005년생 선수까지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야, 만으로 17살이거든요.
네.
한국 나이로는 고등학교 2학년인가요?
그렇죠. 예.
<laughs>
어린 선수까지 골을 기록하는 겹경사. 이렇게 두 팀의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4대 0으로 마인츠가 홈에서 묀헨글라트바흐를 대파하면서 3연승을 달립니다.
마인츠의 기대골 값이 1.35밖에 되지 않았어요.
네.
그럼에도 4골을 터뜨렸다는 것은 한 골 한 골이 얼마나 값진 골인가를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지표인 것 같고요.